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법의 펭귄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샀던 라면들 먹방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어제 샀던 푸딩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는 제가 알아보니까 알아봤대. 여기 써있는데 돈코츠 라면 어제 먹었던 건데, 근데 그래서 그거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얘는 비교용이고 이건 매니저 투 거 다 넣고, 그럼 제 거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우. 일본 라면 처음이라.
이런 게 들어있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걸 이따가 물 끓이면서 일본어 해석해보도록 하고, 요게 잠깐만. 자, 어쨌든 물을 이제 끓여주세요. 살짝만 열어볼게요. 아, 이런 방식이구나, 일본 라면. 바로 미리 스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근데 그러면 매운 건가? 얘가 참기름인가? 참기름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스프가 미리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스프가 미리 들어가 있는 라면은, 컵라면은 거의 없는데 우리나라에는. 그리고 요거의 정체를 알아냈습니다. 여기 상미유라고 써있는데 요것이 냄새를 이따가 다 끝나고 맡아본 다음에 괜찮겠다 하면 넣고 안 그러면 빼면 됩니다. 그런 거고, 이따가 그럼 얘도 한번 열어볼까요? 오우. 네, 이거 쾌감이 살짝 있어요. 뜯을 때 살짝 쾌감도 있고, 얘는 뭘까 이게? 얘는 매운 소스 같은 거 같아요. 얘도 한번 그럼 반까지 뜯어볼게요. 310ml 넣으라고 하네요.
얘는 뭘까?
얘는 새우탕면인가?
새우. 이게 맵기가 아까 여기 3단계라고 적혀있어.
아,
맵기가 5단계, 3단계.
음.
이건 매니저 2 거예요. 푸딩은 이따가 한번 열어보기로 하고. 자, 여러분들, 제가 물까지 붓고 완성을 시켰는데 살짝만 저어볼게요. 지금 됐거든요. 완전히 뜯고 뚜껑을 완전히 뜯고 이거를 살짝만 덜어서. 자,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어때요?
어제 먹었던 거랑 일치한데 약간 우리나라 컵라면 맛이 들어간 맛?
우리나라 컵라면 맛은 무슨 맛인데요?
살짝 우리나라 그 뭔가 우리나라 컵라면에 들어있는 짠맛 같은 거 있잖아요.
아,
그런 짠맛이 조금 더 들어간 제가 어제 먹었던 돈코츠 라면에 그런 느낌으로 얘는 한번 향미유는 한번 냄새만 맡아서 넣어드릴지 괜찮을 것 같은데요?
해보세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색이네.
하얀색이죠.
섞어, 섞어.
잘 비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식혀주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향미유를 넣은 것.
뭐 달라요?
확실히 일본 맛이 확 나요.
이게 맵진 않아요?
네, 맵진 않고 일본 라면에 약간 특유의 그런 게 있거든요. 그 맛, 일본 라면에 뭐 그런 기름 맛, 그런 기름 맛이 있는데 뭐 그런 기름 맛 같은 게 확 나면서 일본 맛이 확실히 나요.
아, 어제 돈코츠 라면에 기름이 동동 떠 있는 그 맛?
네, 그 맛.
아,
그 일본 맛. 그런 맛이 있어요.
음. 국물은 어때요? 뜨거운데 살짝
국물은 어제 먹었던 라멘과 달라요.
달라요.
어제 먹었던 라멘에다가 그 라멘에다가 약간 우리나라 라면 맛. 아까도 말했던 그 우리나라 짠맛을 넣은 맛.
아, 그렇군요.
그런 맛이고.
알겠습니다. 2차로는 다음에 뭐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게 제가 보니까 똠양꿍 라멘이던데 제가 아까 한번 먹어보고 시작을 했는데 오늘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가요?
엄청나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쉰맛? 신맛이 살짝 나는데.
신맛. 토마토의 신맛.
아, 이거 토마토. 새우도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이 새우 탕면인 줄 알았는데 똠양꿍 라면이었어요. 새우는 약간 쫄깃쫄깃한 어묵 같은 새우예요, 식감. 어묵인데 식감은 새우예요. 근데 조금 매워요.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면을 평가하려면은 잠시만요.
이게 약간 어우, 조금 매워요. 이게 3단계라 그런지 맵긴 하고, 맛은 약간 신맛도 나면서 매운맛이 확 올라와요. 그 다음에 무슨 이건 전 똠양꿍을 먹어보진 않았지만 그런 특유의 그런 것 같아요. 이게 확 올라오고.
향 특이하다.
네, 완전 특이한 그런 라면이었습니다. 이건 매니저 2 드리고. 맛있어? 자, 여러분들 보면 이런 식으로 스푼이 제가 호텔에서 준 걸 하나 찾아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뭐지? 자, 여러분들 푸딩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유 푸딩 같은데 와! 여러분들 바닐라 투땡더 알죠?
그냥 얘기해, 얘기해.
우리나라 아이스크림 투땡더 맛이 나요. 투땡더 맛이 나는데 우리나라 푸딩은 약간 탱탱하다고 해야 되죠? 네, 일본 푸딩은 되게 크림 같아요. 크림. 크림 같은 그런
밑에 소스랑 같이 해서 먹어봐.
제 소스랑 같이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섞는 게 아니라 그대로 떠먹는 거야.
밑에 있는 건 약간 달고나? 그런 맛 나요.
싫어.
네.
자,
달고나 시럽인가 봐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천, 비추천, 얜 추천, 얘도 추천.
마지막으로 추천, 비추천.
저거는 매니저 2는 맛있다고는 하는데 얘는 비추천.
그럼.
자, 그러면 안녕.